드디어 영국이 북아메리카 대륙에 만든 영국 식민지에 살던 영국인들이 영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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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국인들이 영국 섬 본국 영국이 싫어서 영국인들이 본국 영국을 상대로 쿠데타를 만들어서 만들어진 나라죠. 미국이 탄생합니다. 권력으로 읽는 세계사 이. 보통 역사를 보면요, 유럽 국가들이 지그들끼리 전쟁을 하는 일이 많거든요. 물론 뭐 식민지에서도 싸우기도 하지만 일단은 지그들끼리 많이 싸워요. 얘네가 이제 다른 지역에 식민지가 바글바글하게 있었잖아. 근데 여기서 많이 싸웠다고, 지들끼리. 근데 이제 전쟁이라는 게 전쟁을 하고 나면은 천문학적인 재정적자가 쌓이는 경우가 정말 정말 많아요. 전쟁은 이겨도 되고 지면 더 된다. 아주 기본이죠. 그러니까 갑자기 이 영국뿐만이 아니야. 유럽 역사 보면은 중남미, 여 아메리카들도 다 마찬가지고 천칠백, 천팔백 년대 초를 보면요, 지그들끼리 유럽 본토에서 전쟁한 다음에 재정적자에 시달리니까 이 식민지 주민들 삥을 뜯으려 그래요. 그러니까 그 삥 뜯는 거 같잖아. 이 식민지 사람들은 본국 저 새끼는 저기 떨어져 있는데 니네가 뭔데 이래라 저래라라고 우리한테 삥을 뜯고 똑같잖아요. 이런 역사가 많아. 이 중남미는 특히나 많아요. 북미랑. 여기서 뭐냐 그럼 미국도 마찬가지다. 원래는 영국 식민지가 이게 아니었어요. 저번에 보여드렸죠. 이게 천칠백육십사 년 기준 영국의 식민지입니다. 요거는 스페인 식민지예요. 요 아래까지 쫙 노란색이 다 스페인이야. 빨간색이 전부 다 영국 식민지였어. 근데 이제 열받잖아. 여기다 대고 삥을 뜯은 거야. 영국 본토에서 본국 섬이 여기를 상대로 열받잖아요. 잖아. 삥을 뜯으니까. 그래서 열받아서 야말이 돌아서 갈라져 나온 게 바로 미국이다, 이 말이야. 자, 어떻게 삥을 뜯었을까요? <laughs> 그때는 비만도 별로 없었을 것 같은데 설탕세를 걷습니다. <laughs> 비만이 뭐 많으니까 요새 뭐 걷느니 마느니 얘기하다가 이제 와가지고 또 설탕이라고 하는 게 어찌되었든 물론 뭐 요 아래쪽에서는 뭐 재배를 했을지 몰라도 사탕수수를 솔직한 얘기로 영국이 다른 곳에서 만들어낸 그 설탕을 영국 본국이 이제 여기로 좀 넣어주는 느낌이었단 말이에요. 설탕이. 그러면 이 사람들은 설탕을 이 영국 본국의 동인도 회사라던가 이런 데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데 그거를 갖다가 세금을 때리겠다고 하니까 열받는 거지. 그리고 천칠백육십사 년 너희 영국 식민지 우리 본국에서 니네들 지켜주려고 너희들을 위해서 군대를 더 배치해주지 않았냐. 그래서 식민지 지역민 너네는 치안에 대한 세금을 더 내야 된다. 이 지랄이에요. 솔직한 얘기로 이 사람들 지켜주려고 한 거야? 여기 지들 식민지 지키려고 한 거잖아. 이런 것들이 자기들 멋대로 이 식민지 주민들의 의견은 전혀 반영되지 않았겠죠, 당연히. 이런 식으로 삥을 뜯어간 거죠, 영국 본국이. 그 다음 천칠백육십오 년 이건 유명하죠?
인지세법. 종이에 부과하겠다는 종이. 종이에 세금. 그러니까 종이에 세금을 부과한다 이게 아니라 신문, 책 이런 거가 옛날엔 필수잖아요. 정보를 얻으려면은. 요즘이야 스마트폰으로 깨작깨작 볼 수 있지만 옛날에는 신문이랑 책이 필수란 말이죠. 거기에 영국이 찍은 그 도장이 찍혀야 판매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그 도장이 찍히려면 세금을 내라는 거죠. 이런 거지. 도장을 찍으려면 세금 내라는 거예요. 어? 나 같아도 독립한다. <laughs> 이 짓을 계속해요. 그러니까 이제 북아메리카에 있던 미국인이 아니죠. 아직 미국이 없으니까. 이 북아메리카에 있던 영국인들, 영국 식민지에 살던 영국인들이 개지 난리를 펴요 이제. 장난하냐고 니네. 언제까지 삥을 뜯으려고 놈들이. 그러니까 일단 인지세법은 빠꾸를 합니다. <laughs> 어, 이거는 좀 선 넘는 것 같네. 미안하다. 어, 미안해 미안해. 어, 이건 좀 아닌 것 같네. 좋다 이거예요. 근데 나는 저게 처음에는 아 진짜 이제 식민지 주민들을 위해서 식민지 주민들이 하도 난리를 치니까 빠꾸를 쳤나 했는데 그게 아니었어. 빠꾸를 치더니 이런 얘기를 합니다. 맞아. 지들도 이런 얘기를 해요. 인정을 해. 어, 착해? 식민지 주민들의 동의 없이 우리 본국에서 마음대로 법을 만들었던 건 불법이 맞다. 그리고 법을 만듭니다. 어떤 법? <laughs> 맞다. 이런 법이 없었다. 우리가 보니까 너희들의 동의 없이 우리가 마음대로 법을 만드는 법이 없었다. 맞다. 일단은 빠꾸 치겠다. 그래서 법을 만들어요. <laughs> 어, 일단 만들어. 그 다음 다시 만들면 되잖아요. 어, 이제 그렇게 된 거야. 이걸 아주 불법을 합법으로 만드는 거죠. 어, 아주 합리적이었어요. 아까 그 인지세법을 폐지한 다음에 요 법을 만든 거예요. 이 이상한 법을 만들자마자 이제 그 유명한 타운센드 법이 만들어집니다. 지금 보면은 인지세법이 천칠백육십오 년이에요. 어? 법이 없네. 우리 마음대로 이런 법을 만들 법이 없었어. 일단 취소. 그 다음 요 중간에 <laughs> 아까 말한 우리 마음대로 법 만든다라는 법을 만든 다음에 그 다음 이 법을 만들어요. <laughs> 그럼 이 타운센드 법은 뭐냐?
유리, 납, 종이, 페인트, 홍차 등등등등 북아메리카 식민지로 들어가는 수많은 물건에 대해서 세금 부과하겠다 이거예요.
더 난리쳤겠죠? 개 난리칩니다 이제 식민지 주민들이. 그러니까 이제 시위를 막 하니까 영국의 군대를 더 보냅니다. 그리고 조져요. 조지고 이 법을 추가해. 어떤 법이 있었냐면은 또 당시 이런 법이 있었어요. 천칠백육십오 년에 병영법이라는 게 있었는데 이게 뭐냐면은 북아메리카 식민지 지역에 우리 영국 군인들을 많이 보내서 너희들의 치안을 위해서 많이 보내지 않았냐. 근데 얘네들이 먹고 자고 쉴 곳이 마땅치가 않다. 요즘처럼 무슨 막사가 잘 나오고 무슨 롱패딩이라던가 막 그런 거 침낭 같은 거 잘 나오고 막 그럴 때가 아니잖아요. 이 군인들이 쉴 데가 없으니 만약 군인들이 쉴 데가 없으면 식민지 주민들은 군인들을 숙박시켜야 된다는 게 의무다. 그러니까 이런 여러 가지 때문에 빡친 거야. 그러니까 이게 마치 뭐 미국이란 나라가 자유를 수호하고 평등이 우선이었고 자유주의와 평등을 수호하기 위해서 저 영국이라는 국가로부터 우리 제대로 된 나라 미국을 만들자. 이건 아니라는 거죠. 그냥 순서가 단순해요. 그냥 이거예요. 사실 뭐 거기다가 뭐 가치 부여를 자꾸 무슨 청교도들이 가가지고 뭐 청교도 정신이 있고 자유가 있고 평등이 있고 민주주의가 있고 막 넣는데 그런 거를 그냥 아주 이 삼 단계 그냥 간단한 거야 이게. 미국이 독립을 하고 싶었던 이유는 그냥 아주 단순합니다 이게. 거기다 자꾸 막 자잘부리한 걸 넣어 자꾸 자기 나라 뽕 뭐 이제 다 있잖아. 우리나라도 있지만 미국도 있겠죠. 그런 거 자꾸 넣어가지고 이제 막 자꾸 헷갈리는 건데 단순하게 그냥 이런 거예요. 자, 일단은 지금은 미국에서 가장 큰 도시가 뉴욕이죠. 당시에 주요한 항구 도시는 보스턴이었어요. 옛날에는. 보스턴 어디 있어? 뉴욕이 여기 있죠. 여기 있어, 보스턴이. 여기 여기. 어 여기. 여기가 중요해요. 왜냐면 영국이라는 본토에서 더 가깝거든요. 여기 항구가. 여기서 왔다 갔다 하는 게 많으니까. 오히려 뉴욕은 좀 아래쪽에 있는 것이고 보스턴은 요 위쪽에 있으니까요. 이 보스턴이라는 도시가 당시 항구와 무역으로서 굉장히 중요한 도시였어. 이 보스턴을 일단은 영국이 군대를 보내서 점령합니다. 뭐 왜 점령한 거냐? 일단 무역을 올스탑해요. 너네 한번 굶어봐라. 니네가 지금 우리 영국 본국이라던가 인도라던가 뭐 다른 동남아라던가 이런 데서 우리 영국 본국이 동인도에서 차려가지고 식민지 헤쳐먹고 그런 물건들 없이 니네가 얼마나 버티는지 한번 보자. 이거를 한 겁니다. 이거를. 근데 열받은 거예요. 이 보스턴에 살던 이제 그 영국 식민지 영국인이죠. 아직 미국인 아니죠. 이 양반들이 이제 야유를 보내고 놈들 저 새끼들이 국가가 해준 게 뭐가 있냐 이래. 근데 영국 군대가 그 야유를 보내는 거에 빡쳐서 총을 쏴요. 그 네 명이 죽습니다. 많이 죽진 않았어요. 물론 이 네 명이 요즘 현대사회에서 네 명 죽었다 그러면 안타까운 일이고 큰일 날 일은 맞는데 당시 천칠백 년대 중후반에 네 명이면은 뭐 그렇게 솔직한 얘기로 이 네 명 죽은 사건을 갖다가 교과서에서 이제 미국에서는 보스턴 학살 사건. <laughs> 아, 좀 과장이 있어요. 솔직한 얘기로 이거를 네 명 죽었는데 보스턴 학살 사건이다. 아, 요거는 조금 <laughs> 조금 그런데 어 아무튼 이렇게 좀 불려요, 이 사건이. 아무튼 저 네 명 죽은 사건 때문에 이제 북아메리카 지역의 영국 식민지 주민들 사이에서 여론이 너무 안 좋아지는 거예요. 민심이 너무 작살나는 거야. 그래서 민란이 너무 심해지니까 영국 정부가 이제 타운젠드법, 아까 뭐라고 했어요? 그냥 유리고 납이고 홍차고 종이고 지고 다 때려박던 그 세금법 있잖아. 아! 미안해. 세금 부과 안 할게. 미안하다. 빠꾸 칠게. 한 발 발을 뗍니다. 다만 홍차에만 그럼 부과할게. 홍차. 요 정도면 좀 괜찮지 않습니까? 어, 홍차 정도 괜찮잖아요. 하나만 하는 거 아니야. 근데 이 홍차에 오케이가 어느 정도 됐는데 저 홍차조차도 못마땅한 인간이 있었어. 존 행콕. 이 사람 미국 건국의 아버지로 불리는 사람이에요. 존 행콕. 이 사람 직업이 원래 홍차 밀수업자야. <laughs> 이 사람 직업이 원래 홍차 밀수업자였어요. 근데 이 사람이 원래 네덜란드산 홍차, 자기들 네덜란드 식민지에서 떼온 홍차 있잖아. 싸게 떼와가지고 이제 북아메리카 영국 식민지에서 몰래 팔아먹던 사람이야, 이 사람 밀수해서. 근데 이 밀수업자가 이제 아! 홍차만 콜? <laughs> 그러니까 이제 빡치는 거야. 존 행콕 입장에서 개 빡치는 거지. 내가 홍차 밀수해야 되는데 개 같은 거 홍차만 지금 관세 때린다고 하고. 그리고 이게 홍차에 관세를 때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당시에 영국이 어떻게 했었던 거냐면은 북아메리카 영국 식민지 주민들은 반드시 영국의 홍차만 먹어야 된다.
요게 있던 거야. 그러니까 홍차에만 세금을 부과하겠다가 중요한 포인트가 아니었던 거죠. 존 행콕 같은 밀수업자 입장에서는 이게 짜증나는 거야. 영국산만 사라는 거야. 영국산만. 이게 짜증나는 거지. 이 사람은 네덜란드 거 떼다가 팔아야 되는데 <laughs> 안 되게 막은 거 아니야. 그게 짜증나는 거지, 존 행콕은. 그리고 이 새뮤얼 아담스는 정치꾼이에요. 집안 대대손손 이제 아버지부터 이제 정치하던 사람이야. 둘이서 이제 조인해가지고 이제 야, 이거 좀 아니지 않냐? 새뮤얼 아담스는 본인이 이제 북아메리카 식민지 지역에서 조금 정치인으로서 좀 명성을 알리고 싶은 욕심이 있었고, 존 행콕은 이제 자기가 좀 이제 홍차 밀수 팔아먹고 사업적으로 요런 걸 이제 너무나 원하던 사람이에요. 둘이서 이제 굉장히 콤비가 잘 맞는 거죠. 그래서 둘이 이제 쇼부를 쳐. 그 유명한 천칠백칠십삼 년 보스턴 차 사건이 일어납니다. 요게 이렇게 해서 일어난 거예요. 보면은 지금 원주민 복장을 한 사람들이 지금 홍차 상자를 집어 던지고 있습니다. 그죠? 보스턴 홍차 사건이야. 홍차 사건. 카 아닙니다. 보스턴 카 사건 아니에요. 자, 천칠백칠십삼 년 어떤 일이냐면요. 일단은 존 행콕이랑 새뮤얼 아담스가 아는 그 조폭들이 있던 거야. <laughs> 인력사무소나 뭐 용역이 있던 거죠. 그 용역을 풀어요. 용역을 풀어서 원주민 복장을 입게 합니다. 그 다음 아까 뭐라고 해서 made in 영국 홍차만 먹으라 그랬잖아요. 이거 made in 영국 식민지산 홍차야, 이거 전부 다. 이게 지금 이제 보스턴 항구에 들어오니까 집어 던지는 거예요. 이제 집어 던지는 겁니다. 영국산 홍차를 지 홍차 팔아먹으려고. 자, 그러니까 이제 영국이 뭐라고 하냐, 요런 말을 합니다. 니네 홍차 바다에 집어 던진 만큼 피해 복구 안 되면은 보스턴 항구 일단 폐쇄한다. 이제 이걸 한 거예요. 저렇게 버리면 안 돼요. 그 바다가 환경오염이 얼마나 심해. 세상에 홍차를 왜 저기다 집어던져, 염병하고. 자, 어찌되었든 간에 이게 바로 보스턴 차 사건이요. 그러니까 이미 저 보스턴 차 사건이 일어나기 전부터도 수많은 미국이라는 국가를 건국하고 영국 본국으로부터 우리가 독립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 가지 이해관계가 있죠. 어떤 사람은 영국 저 본토 때문에 내가 내 사업이 잘 안 되니까 내 사업이 더 잘 되고 밀수를 하고 싶어가지고 그랬을 수도 있고요. 영국 본국의 식민지 지역이라서 나의 어떤 정치적인 어떤 그 명예라든가 또 권력욕이라든가 이런 게 충분하게 채워지지 않아가지고 독립해서 국가 세운 다음에 그렇게 하고 싶은 사람도 있었을 거고, 어떤 여러 가지 이해관계가 있는 겁니다 지금. 그런 이해관계에 의해서 미국을 건국하고 싶은 사람들이 많았어요. 이 양반들이 이제 그 지역 주민들을 선동을 오지게 해놨었어. 그러니까 이런 선동과 프로파간다, 저 영국 본국에 대한 반감, 그리고 솔직히 선동과 프로파간다 안 해도 영국 본국도 사실 똥 싸놓은 게 많아. 자기들 스스로 뭐 종이에 무슨 세금을 매기겠다, 뭐 군인들 더 깔아놨으니까 치안세 붙이겠다, 뭐 별짓을 다 했잖아 지들도. 어, 자기들도 똥 싸놓은 거고 거기다가 선동 프로파간다까지 하니까 뭐 말도 아니지 뭐. 그러니까 이미 저 영국 식민지, 북아메리카 지역에 있던 영국 식민지 주민들은 영국 본국으로부터 갈라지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많아져 있는 거죠. 어, 그런 상황이에요. 자, 일단은 민병대가 모입니다. 그래서 긴장감이 흘러요. 영국 군대. 일단 아직은 미국이라고 안 하겠습니다. 아직은 미국이 탄생을 안 했으니까요. 영국의 군대 대 영국 식민지 주민들로 구성되어 있던 민병대. 이렇게 이제 일단 긴장감이 흐르고 있었어요. 미국이 아니에요 아직. 이 사람들 미국인 아니야, 영국인들이지. 자, 그러다가 천칠백칠십오 년 사월 십구일 미국 렉싱턴이랑 콩코드 지역에서 이제 짜잘하게 좀 소소한 전투가 시작됩니다. 이게 바로 교과서에서 이제 미국 독립전쟁의 시작으로 봐요. 어, 요때를 미국 독립전쟁의 시작으로 봅니다. 천칠백칠십오 년부터 천칠백팔십삼 년까지 무려 팔 년 동안 이제 우리 대영제국으로부터 우리가 갈라져서 우리만의 독자적인 국가를 만들어야 된다. 이런 건국 세력과 독립 세력 대 저 새끼들은 반동들이다. 내란선동 세력이고 쿠데타 세력이다 하던 영국군, 이 전쟁이 이어집니다. 자, 근데 여기서 이제 도와줘요. 이 사람들은 도움을 많이 받아. 누구의 도움을 많이 받았느냐? 프랑스와 스페인의 도움을 오지게 받습니다. 왜? 프랑스는 일단은 영국이랑 사이가 더러웠고요. 스페인도 이 대영제국의 식민지랑 붙어있고 계속해서 경쟁을 해야 되는 입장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이 스페인 입장에서도 미국이라는 국가가 생기는 게 나쁜 게 아닌 겁니다. 영국의 힘이 약화되는 게 나쁠 게 없는 거죠. 물론 저때 하나 이제 일화를 하나 말씀드리면은 프랑스 개판이었대요, 저때. 프랑스가 이 물자를 이 배를 타고 이제 미국 독립세력한테 보내주는 과정에서 프랑스 군인들이 헤쳐먹으려고 뒤로 팔아먹고 막 그짓 해가지고 프랑스가 제대로 미국 독립세력을 액면가만큼 도와주지를 못했어요. 우리가 백만 원어치 도와줄게 했어. 온 거는 백만 원어치가 아닌 거야. <laughs> 어떤 말인지 이해되시죠? 뭐 이런 상황이 또 있었다. 프랑스가 개판이라서 저때. 자, 아무튼 간에 그러다가 이제 미국이 이깁니다. 어, 미국이 이겨요. 드디어 미국이 건국된 거야. 미국이 건국됐을 때의 영토가 어느 정도였냐면은 요랬어요. 지금 스페인 식민지가 이렇게 있죠. 어, 영국 식민지 이렇게 있고요. 나중엔 캐나다가 되겠죠, 여기는. 그리고 일단 미국이 건국되고 독립한 직후에 요 정도의 영토를 먹고 시작합니다. 요 정도를. 자, 그렇게 영국 입장에서는 아, 여기를 아, 좀 아쉬운데 씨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갑자기 천칠백팔십구 년에 프랑스 대혁명이 일어납니다. 영국이랑 상관없지가 않죠. 프랑스에서 일어난 저 혁명은 당시 전 유럽에 엄청난 충격을 준 사건이에요. 이미 의회, 귀족들로 구성되긴 했지만 대부분 의회, 정당, 민주주의 이런 게 어느 정도 깔려있던 영국 입장에서도 충격이었어요, 저게. 왜? 아무리 그래도 영국도 어쨌든 왕이 있었잖아요. 아무리 그래도 영국의 귀족이란 개념도 분명히 있었잖아요. 근데 루이 십육 세 모가지가 날아간 거야. 그러니까 이제 처음에는 프랑스 대혁명이 일어나고 루이 십육 세가 안 죽었을 때만 해도 영국이 어떤 <laughs> 스탠스였냐면은 꽃이다 이 씨발놈들, 프랑스 저 새끼들 맨날 미국 독립하던 거 도와주고 씨 개같이 빡치게 했는데 졸 피곤한 일 생겼네, 꽃이다 뀨뀨 이랬어 영국이. 근데 나중 가서 루이 십육 세 목이 날아가니까 영국 귀족들이랑 왕 입장에선 내 목도 날아가? <laughs> 우리 모가지도 날아가. 영국의 하층민 평민 얘네들이 우리 목도 날려 씨 이렇게 되는 거죠 이제. 자, 그렇게 천칠백구십이 년 영국이 러시아와 독일, 옛날엔 프로이센이죠. 프로이센을 그냥 독일이라고 할게요, 헷갈리니까. 사이가 안 좋았지만 이때는 또 그렇게 좋더라고요. 자, 천칠백구십이 년 영국과 러시아와 프로이센, 독일이죠. 그리고 오스트리아와 스페인, 얘네가 우리 다같이 프랑스를 조지자 동맹을 결성해서 프랑스를 조지려고 합니다. 근데 이쯤 되면요, 이 사람이 나타나요.
나폴레옹이 등장합니다. 전투를 너무 잘해. 너무너무 잘해. 잘 안 돼요. 어, 잘 안 돼. 나폴레옹이 너무너무 전략 전술을 잘 쓰니까 안 돼, 뭐가 잘. 그래서 여기서 러시아랑 프로이센, 독일은 야 이거 안 되겠다, 야 이거 돈도 너무 많이 들어가고 이거 나폴레옹 저 새끼도 좀 선 넘게 잘한다, 야 너네들끼리 해. <laughs> 나가. 그리고서 이렇게 나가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아 이거 좀 아니긴 한데 어 그러다가 이제 나중에 천팔백삼 년쯤 돼서 요쯤 되면 이제 나폴레옹이 많이 설칠 때예요. 그죠? 이때는 다시 한번 영국이랑 러시아랑 스웨덴이랑 오스트리아가 한 번 더 힘을 합해서 한 번 더 나폴레옹의 프랑스를 조져요. 근데 또 박살나. 그러니까 이게 왜 자꾸 박살나냐면요, 당시 프랑스 육군은 진짜 전 세계 최강이었어요. 밀덕분들 특히 이것 좀 제발 좀 정말 정말 이게 그 사람들이 쓰, 사용하는 무기도 중요한 거지만 군의 사기가 얼마나 중요하고 내부 정치의 상황이 얼마나 중요한지도 알면 좋은 거 아닙니까? 그죠 밀덕분들? 당시 프랑스의 상황은 경제도 어렵고 내부 정치도 혼란스러웠는데 이 나폴레옹이 다시 한번 프랑스, 대프랑스 제국의 영광을 다시 한번 내가 만들어내겠다, 재탄생시키겠다 프랑스를. 이런 뽕이 막 어마무시해서 막 그때 프랑스가. 그래서 전세계 최강이야 그때 육군은. 사기가 어마무시해서 사기가 사기. 근데 문제가 뭐냐, 프랑스가 해군력이 개털이었습니다. 육군력은 개쩔었는데 해군력은 개털이었다. 근데 사실 해군력이 개털이었다기보다도요, 영국의 해군력이 너무 막강했다고 표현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좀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 자, 아무튼 간에 나폴레옹이 대륙봉쇄령을 내리죠. 이게 뭐야? 여기 있는 이 대륙 사람들은 이제 이 영국이라던가 이런 애들하고 무역하지 말란 얘기예요. 영국이 무역이 끊겨가지고 떼보게 해겠다 이 얘기입니다 이게. 근데 반대로 영국도 너네도 나오지 마였기 때문에 <laughs> 이게 프랑스의 대륙봉쇄령은 좀 자기만의 착각이었을 수도 있어요. <laughs> 나름 자기들끼리는 영국을 한번 굶겨보겠다고 대륙을 봉쇄했다는 건데 영국도 어 나오지 마 너네 너네 나오면 때 너네 나오면은 우리도 다 대포 쏴가지고 죽일 거야 이런 게 있었기 때문에 실제로 효과도 없었죠. 직군역에서 러시아가 또 영국이랑 잘 무역했어요 또. 아무튼간에 이거는 영국도 손해였고 프랑스도 손해였고 다 손해였지 서로 사실은. 그러다가 이제 방금 전에 얘기했죠. 어, 러시아가 영국이랑 몰래 이제 무역하고 그랬다고. 러시아가 나폴레옹 말을 잘 안 들어주는 게 많았어요. 그러니까 이제 나폴레옹이 개빡쳐가지고 이제 러시아를 간 거야. 나폴레옹이 주제를 모르고 세상에. 그래서 어떻게 돼요? 얼어 뒤질 뻔해. <laughs> 뭐 하는 거야 이게. 아무튼간에 이제 조만간에 나폴레옹이 개털되죠? 어, 요 몇 년 뒤에 나폴레옹 개털됩니다. 이때 이 프랑스라는 나라의 힘이 진짜 개박살나요. 물론 상대적인 겁니다. 영국도 이 프랑스랑 전쟁을 하면서 힘이 약화되었지만 국제정치는 제로섬 게임이죠. 내가 요만큼 약화됐는데 얘네가 더 약화됐어. 아, 그럼 이득인 거예요. 내가 얘네랑 싸워서 내 힘이 약화될 걸 알아. 근데 얘는 더 약화될 것 같아. 그러면 싸우는 겁니다. 그럼 이득이라는 거예요. 그죠? 자, 이런 상황에서 이제 천팔백 년대가 지나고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영국은 당시에 프랑스라는 막강한 경쟁자를 제거했어요. 제거하고 나서 이제 정말로 대영 제국 혼자 전세계 초패권 국가가 될 거가 이제 눈에 훤히 보이는 그런 세상이 됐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여러분들 정말 정말 궁금하시고 관심 많으셨던 편이죠. 드디어 그 유명한 영국 빅토리아 여왕의 시대가 시작됩니다. 인생 동반자 조키 트라이뉴트리 간다효 후원자 왕검 당근 후추 vs 더 월드 은빛 마술사 최현경 가논엔 새벽인간 이름 없음 엑스엑스 일이구 엑스엑스 선에커 잘맨 마티아스리 갱다 정유진 시우필 탁성이. 이건 재밌을지도 몰라.